무슨 일이야?
That's why I keep telling you guys stop fucking with this place. Fucking ecosystem. And it's
나는 햄치즈 포테이토. 짠.
진짜 좀 무섭다. 그냥 진짜 무섭다. <laughs>
하고 앉으니까 여기 앉으면 이렇게.
봐봐.
응.
진짜 보고 있었나 보다. 어, 가짜 같아. 싫대? 뭐 쫄았어?
뭐 갑자기 뭐
어릴 때부터 여기서 약간 약간 임시보호하듯이. 언니가 뭐 엄청 많이 해줬네. <laughs> 앉아. 보여줘. 오! 대박! 고마워. 이거 잘 읽을게. 다음 책을 이걸 읽어야겠다. 지금 읽는 거.
표지가 특별한 에디션.
어! 특!
이거는 사야 되겠다.
음.
김치붕어빵.
진짜라고요. 맛있지?
맛있다.
저는 도너츠를 사왔어요. 도너츠 두 개랑 꽈배기 세 개.
얼마?
이건 신라면.
사바마.
맛있는 냄새. 방금, 방금 뿌린 거.
맛있는 냄새나? 후레이크도 뭔가 다르다.
응. 계란인가?
맵긴 맵다. 조금 짜.
안 맵게.
달.
뭔가 네 글자 읽어.
네.
엄청 얼굴이 순하다고 써있어.
<laughs> 아는 사람한텐 순한데 모르는 사람한텐
아.
겁이 많아가지고.
<laughs> 얼치일모. 귤나무? <laughs> 이러면 실패. 미역이 들어있다고?
응.
아니야. 근데 왜 웃은 거야?
몰라, 갑자기 웃기야. 웃겼어.
어때? 또.
두 대 있어.
왜? 저희 떡꼬치 삼류. 방금 이 닦고 나와서 민트 떡꼬치임. 깻잎, 이만두, 쌈무, 콩나물, 미, 새우. 오늘 못난이 주먹밥도 했는데 진짜 어릴 때 먹던 못난이 주먹밥 먹고 싶다 갑자기.
응.
이게 또 집마다 달라서.
때 먹던 거? 응.
네.
응.
맛있어?
응.
이것도 이따 찍어 먹어봐.
응.
Easy, he'll even tell you what to say. We're not encouraging, it's more like.
잘 먹었지요?
어제 사온 빵. 저거 아주 폭신하던데, 짜.
응, 응, 응.
맛있어? 또띠아 생각보다 진짜 알찬데? 안녕하세요. 어디? 또 맛있어. 지금 포리가 저기서 움찔움찔. 포리. 어, 율무 신났어.
아, 앉았어. 엎드려. 어, 앉아.
진짜 저기.
빠이빠이. 오.
<laughs> 이에 꼈어? 웃기네. 양치해야겠네. 맞다, 너 황금 맞지?
죠 최근에. 네.
네.
조금만 긴장해서 침을 좀 흘리긴 하더라고요. 네. 다음에 오시면 그렇게 되면 좋을 것 같고요.
맛있겠군.
싱거워?
음, 음, 음.
드디어 두 발로 걷게 된 거죠. 물론 걷다가 난리치는 게 아무리 봐도 이상한데요.
혹시 지금 둘 보여? 어때?
음, 맛있. 저런 건 알바 안 쓸걸?
그냥 마음에서 우러나는 거야?
어.
이렇게 저 높은 거는 자꾸 뛰어내리려고 해서 위험하더라고.
그러니까요. 맞아요, 맞아요. 예? 토마토. 상추가 조금. 이 슬리퍼 진짜 귀엽다. 야, 저 양도 귀엽다.
어, 맞아.
이거 물이에요?
예. 오이 소박.
가스 냄새인지 기름 냄새인지.
나요?
그니까.
과연.
어묵 먼저.
어? 와, 근데 이거 맛이 없을. 냄새가 조금 다른 것 같기도 하다고 콩나물이 들어가서.
응.
You have cereal with Missus Vartabedian. Really? A gallbladder to remove, and I have to get in the shower. Very nice. Oh, she is. She.
왜 그렇게 걸어?
먹을 수 있어. 아, 맛 좀 봐봐. 근데 이 화면에서 꽤 큰 수박처럼 보인다.
어머, 떨어졌다, 야.
어, 어딨어? <laughs> 저렇게.
네. 자, 요거를 따라서 출발.
자,
내가 주웠어.
주웠어?
출발. 자, 출발. 출발. 내려놔줘봐. 자, 어떤 거? 자. 줘 언니들 이거 줘 오늘? 응. <laughs> 얘는 무섭다고 난리네.
Problem? I mean, you don't even have a... Joey, she does not look fat.
맛있어?
음.
맛있어?
음.
맛있어? 바삭바삭 소리 나네? 모짜렐라 치즈야. 어. 또 맛있어? 난 물컹하기 싫던데.
좀 더 오래 갈지도 몰라.
아, 그건 그래. 왜 왔어? 너 토마토도 먹으려는 거야?
과연 맛이 있을지.
생각보다 안 달 것 같아. 설탕이 그렇게 많이 안 뿌려져.
음.
맛있어?
음.
달아?
음.
조금 달아?
음.
언니 봐봐. 쯤에 출발하려나? 맛있어?
응.
오늘 콤비네이션이랑 조금만 쉬다가 한 번 더 나가자. 일단 산책 한 번 더 가자. 산책? 또 갈 수 있어? 언니도 봐봐. 어, 산책 또 갈 거야? 산책? 산책 또 갈 거지? 알겠으면은 손. 알았어, 알았어. 가는 거야. 응. 일무. 신. 일무야. 일무야. 언니는?
언니 데리고 가자.
<laughs> 고마워. 에? 쬐꼬만해. 또 나갔어야 됐지?
죄송합니다.
버스를 탄 하은이는 울지만 수업을 들으러 갈 것이고 또 대학을 가기 위해서 공부를 할 것이고 한 삼 년쯤 지났을 때 또 누군가를 좋아할 수 있을 것이고 그때만큼 두근두근 막 거리는 마음으로 사랑을 확인하고 싶어 하겠죠. 그렇다고 잊혀지는 건 아니거든요. 그 하루하루를 또 새롭게 살면서 살면서 잊을 수 없는 것, 그것이 추모의 마음이라고 생각을 해요. 이 영화가 또 시월의 마지막 개봉을 하게 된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.
먹을 거 잘. 어.
야, 근데 시간 따지면 그렇게 길지 않았어, 평소랑.
네. 일모. 일모. 출발!
엄마 가서 밥 먹어.
이리 와. 덜 만졌대. 뻑뻑뻑뻑뻑뻑. 이거 누가 이랬어? 일모 거기 올라갔어? 일모 언니 깨찰빵 만들까? 깨찰빵? <laughs> 언니 깨찰빵 만들어? 깨찰빵 만들어? 깨찰빵 만들어? 일모도 같이 만들래? 어? 그거가 좋구나. 그래고 싶었구나. 알았어, 가자. 냄새는 약간 진짜 피자 향 나지 않아?
응.
어때?
음, 응, 맛있어.
맛있어? 김치. 이건 별미 느낌, 김치 맛은 맛있는 느낌?
너와나를 보신 분이면 이게 무슨 의미인지.
이건 이 모양 이 꼴이에요. 근데 이 반죽을 한 입 먹어봤는데 약간 야채 호빵 맛이 나요.
응.
야채 호빵 맛? 피자 호빵 맛? 그것보단 좀 매워?
응.
음. 네.
발바닥 보여줄까요?
네.
짠!
진짜 하얘. 이 카메라가 뭔가 좀 까먹겠지 뭐. 일모. 일모 콧대 먹어!
<laughs> 암냠냠냠.
No. 음. 키가 큰 거 같다고? 하나는 안 뿌려달라 그랬다?
어.
앞에 맛있어? 안 뿌린 것도 맛있어? 빅뱅 이론, 빅뱅 이론.
빅뱅 이론 보면 먹어볼까나. 딱이야.
어. <laughs> 음, 이것도 맛있어. <laughs> 이 크림빵은 어제 그 흑만소에서 사온 말차빵. 저거 먼저 먹어보면 안 돼?
음.
어때? 무슨 맛이야?
맛있다.
<laughs>
음.
둘 다 서로에 대한 예민함을 조금만 내려놓으면. 신라면 더 레드에 근데 회색 사람 좋은데? 좀 웃기는데? 지금 행동이?
언니 봐, 언니 얘기하고 있잖아.
지금?
율무. 어, 핫바 두 개 사려고 해요. 율무 옳지.
응? 왜 핥어?
응? <laughs> 원래?
치워지.
근데 율무가 좀
귀 움직이는 거 봐. 자기 말 하는 줄 알고.
네, 시금치랑 감자로 할게.
이렇게 이렇게 세 가지 드릴게요.
이거는 아까 사온 매운 어. 너가 섣불렀어. 아, 꼬다리 튼실튼실하다. 우와!
대박. 조그맣게 들어있어. 응, 응,
아삭 소리 대박.
응. 먼저 먹어볼게요.
응. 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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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, 라, 다리, 초승. <laughs> 아, 진짜 웃겼는데. 잘 잤어?